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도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에어 승무원 황혜경,
이현정입니다.
여긴 어디죠?
여기는 저희 하이에어가 취항하고 있는 경남 사천공항입니다.
오, 현정 씨 오늘 여기 저희가 왜 와 있는지 아세요?
제가 생각하는 그거 맞나요?
네, 맞아요. 그겁니다.
그게 뭐예요?
오늘 저희가 차박을 위해서 제가 레일을 준비했습니다.
레이요? 차박하는데?
네.
차박은 큰 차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따라오세요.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갈까요?
그럼 고고!
우와, 저 이거예요? 네. 근데 그냥 레이 같이 생겼는데요?
그냥 레이가 이렇게 설명해 줄게요.
네. 일단 짐을 실어야 될까요? 짐을 싣고 여기 안에 이런 TV도 있고.
근데 이건 뭐죠? 오, 이렇게 밖에도 볼 수 있고.
그니까요.
신기한 게
저는 이 세면대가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접이식으로 생겼네요. 여기에 이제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어요. 메인 등 이렇게 지금 켜지고, 무드 등 켜져 있었네요.
네.
주방도 여기 있고, 이제 TV.
주방은? 아, 이쪽이구나. TV? TV는 아직. 이제 불 켜졌어요.
보여요? TV가
<laughs>
혹시 이거 혹시 뭐예요?
이거. 어머머머. 오, 이게 테이블인가 봐요. 여기 보면은 이게 받침대.
네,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 걸어도 되고, 여기다 걸어도 된다고 하네요.
아까부터 이게 뭔가 되게 궁금했는데 이거 책상 걸이? 식탁 걸이인가요? 근데 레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되게 놀랐어요.
요즘 차박이 또 유행하는데 차박에 최적화된 그런 캠핑카라고 볼 수 있죠.
창문 닫고
피지, 피지.
Let's go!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지금.
마지막 여행 언제요?
아, 이번 연도다. 이번 연도 1, 2월이었던 것 같아요.
응. 어디 갔다 왔어요?
남해에 갔다 왔어요.
아, 맞다.
너무 지금 가족들이랑 갔다 왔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 또 온다 그래가지고 너무 또 신나가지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현정 씨는 남해 사천 이쪽 처음이에요? 여행하는 거?
저 사천 와봤어. 아니, 사천이 아니다.
아니야?
진주.
아, 진주. 진주 하면 또 냉면이 굉장히 유명하죠?
먹었죠. 그리고 진주성도 가봤고.
진주.
응.
Nice. 신호 nice고요.
아주 nice.
노래 너무 좋은데.
세븐틴 그거 놀라운 토요일에 나온 거 봤어요? 그 가사가 쿨피스던 내가?
쿨피스던 내가? 쿨피스던 내가? 원래 가사가 그럼 뭐예요?
<laughs> 뭐였지? 철이 없었죠.
캠핑이 좋아. 캠핑카를 빌렸다는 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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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laughs>
달려 달려!
전라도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속도를 줄이세요.
마술 시다.
So really, you ain't gonna hit me back, yeah.
갑시다.
하나나.
Now it's all just you got me on blast, and you're
오늘 그럼 메뉴가 어떻게 되는 거죠?
오늘은 스테이크랑 감바스를 해 먹을 예정입니다.
over it. I've been done.
아, 아주 좋.
We're so
맞아요.
그럼 감바스 재료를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oxic, can't get enough. Oh, I'll go and say it
올리브오일,
네, 요거 써볼게요.
like a mantra. You know what you want, do ya?
새우, 마늘이 필요합니다.
마늘 필요하고 바게트 빵과 밥도 저는 한국인 밥심.
Oh, hell no, I won't play the monster no matter what you tell yourself. I should have known that we could never be friends.
감사합니다.
I hear you just thought we could, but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we could never, we could never be friends.
도심다원이라는 곳이고
You feel a type of way, well, that's fantastic. Nothing to something, and now it's drastic. Go tell your friends, we're so done. It never ends.
저희는 지금
You having fun.
뭘까요? 어딜까요?
어디냐면요.
네, 안 틀리고 말하기.
Oh, I'll go and say it like a mantra.
여기 지금 푸릇푸릇한 거 보니까 약간 녹차 느낌 나는 것 같아요.
You know what you want, do ya? Oh, hell no, I won't play the monster no matter what you tell yourself.
다원이라는 곳입니다. 찾아봤는데 제주도보다 더 예쁘게 나온다고 들어가지고 제주도 못 간 한을 오늘 풀겠습니다.
오, 얼마나 예쁠지 지금 기대가 되는데.
갑시다.
오늘은 저희가
아, 우리가 뒤로 가는 거예요? <laughs>
도심다원에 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푸릇푸릇한 이런 녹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laughs> 녹차밭에서 우리가 이제 초록색이 심신의 안정과 또 눈을 밝게 해준다는 그런 색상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지금 눈이 편하고 심신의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깨알 홍보라면 저희 3호기가 연두색인 거.
아, <laughs> 애사심이 굉장히 이곳에 카페가 있다고 그런 소문을 들었거든요? 혹시 알아요?
정말이에요?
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만.
보이지?
아나.
<laughs> 아직도. 와, 드디어 저희가 카페를 찾았습니다.
저희가 진짜 올라가서 힘들게 카페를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있네요.
우리가 지나쳤네요.
벌써 향부터가
굉장히 향긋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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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한번 저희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roceed to tell us, darling, keep your head up, go on, march along like you do. And then all of a sudden, you face the final spin. You know it's coming,
향도 취할 것 같아.
and you want it
지금까지 마신 차하고 맛이 달라요?
네, 씁쓸함이 전혀 없고.
달콤하죠?
네.
is this a dream?
저희 이제 1시간도 안 되는 시간에 비행기를 이렇게 타고 와서 이렇게 향긋한 차를 마시니까 너무나 힐링이 되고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하이에어를 타고 오셔서 하동 이곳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근데 다음은 그럼 어디로 가요?
진짜 모르겠는데.
어?
어? 왜요? 왜요?
저거 뭐예요?
<laughs> 아까 봤던 거 아니에요?
어? 과연? 자, 읽어줍시다. 싱그러운 색을 가득 머금은 녹차밭 어떠셨나요? 이번엔 가슴이 탁 트이는 멋진 곳으로 가볼까요? 헉! 금오산을
금오산 저 처음 들어봤는데. 금오산 혹시 아세요?
금오산, 네.
<laughs> 모르는 게 맞아? <laughs> 가볼까요?
그럼 우리 이제 다음은 산으로 가볼까요?
고고!
고고!
되게 생각보다 높은 산이네요. view는 진짜 좋겠다. 예, 이거 우리 비행기 고도와 맞먹은 산속에서 저희 길 잃은 것 같아요.
네. 저기는 뭐죠? 섬인가?
그러게요. 저 섬이 모르겠다. 하나만 내 거였으면 좋겠다. <laughs>
지금 금오산에 와 있는데요. 금오산 이렇게 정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보이는 경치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나 힐링이 되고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좋은 거 보는 것도 좋지만 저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좀 딱 배가 고픈 시점이거든요.
제가 준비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갑니까?
네. 저희 이제 어디로 가요? 자, 이제 멋진 오늘의 정박지로 달려볼까요? 근데 그러면 멋진 남해의 노을을 보러 오늘의 정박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고고! 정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 밥 먹을 준비하는 건가요?
네, 밥 먹을 준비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짐을 먼저 내려야겠군요.
짜란!
와.
짜잔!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저희가 캠핑할 때 준비한 음식이 뭐죠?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스테이크, 감바스, 플러스 뭐죠?
파스타 준비했습니다.
파스타까지.
그러면 저희 배고프니까 빨리 준비해서 요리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네, 자, 그럼 스테이크 먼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스테이크, 네, 자, 스테이크고요.
보이지가 않네요.
아주 육즙이 잘잘 흐르는 고기를 준비했고, 그리고 이것은 마늘종,
아, 마늘종이구나.
마늘종이고요. 그다음 단호박 준비했고, 새송이버섯 준비했고요.
응?
그리고 양파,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예, 방울토마토라고 해줘야 되고요.
발음이 아주 정확하시네요. <laughs>
그 다음은 그럼 감바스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
알겠어요. 자, 그럼 다음은
계속 해주세요.
감바스에 또 가장 필요한 여기, 자, 네, 요거 요 마늘 꼭 있어줘야 되고, 또 가장 중요한 주인공 새우를 준비했고요.
메인 메뉴.
그리고 우리 또 야채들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새송이 버섯이 있고 브로콜리가 있고, 그리고 또 향을 내줄 수 있는 로즈마리 준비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페페론치노예요.
페페론치노죠?
그 다음에 새우가 살짝 비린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레몬이 딱 들어있어요.
사무장님 혹시 매운 거 잘 드세요?
네, 너무 잘 먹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페페론치노 다 넣어도 되겠네요.
네, 덜덜.
그쵸?
자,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 감바스 시즈닝이 있어요.
네.
요거를 꼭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준비해주고, 또 이게 올리브, 무려 올리브 버진 <laughs> 오일을 준비했고요.
네, 그리고 요것도 올려서 먹을 수 있는 바게트 빵까지 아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너무너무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고!
Let's go! <laughs> 저는 먼저 빵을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썰어요. 네. 네, 조심.
달려와. 이 노래 뭐지?
언젠가.
와, 진짜 옛날 사람.
우리 다 중년배인데.
저도.
옛날 사람이라뇨.
사무장님도 하셔도 돼요.
아, 지켜볼게요.
왜?
<laughs> 지켜볼게요.
아, 빵 써는 거 이렇게 집중한다고요?
아, 지켜볼게요. 네, 이거 빵 떨어지는 거 두 번 반복해주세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네, 자, 빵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드디어 음식이 완료되었습니다. 쿠쿠. <laughs> 이제 먹어볼까요?
자, 먹어볼게요. 저희 완성됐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오케이, 그러면 내가 먹여줄게요.
아, 그래요.
여기다가 어떤 소스를 좋아하세요?
와사비 맛.
야, 오, 고추냉이 맞아.
고추냉이라고 하죠. <laughs> 자, 들어갑니다.
예.
뭐야, 이거 러브샷 아니고. <laughs> 나 너무.
내가 먼저 줄게. 이게 자칫 느끼할 수 있는데 페페론치노가 있어서 매콤하면서 뒷맛이 깔끔해요. 제 그건 어떻죠? 요리라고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일부러 고기를 두껍게 썰으셨잖아요. 퍽퍽할 수도 있는데 퍽퍽하지 않고 특히 감동받았던 게 레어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조금 덜 구웠던 거?
아, 네.
<laughs>
저희는 서로의 음식을 만들어 먹어봤고요. 이제는 저희 너무 배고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말 안 할 거예요.
네.
이따 봐요. 안녕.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저녁을 맛있게 먹고 지금 불멍을 하러 왔습니다.
불멍.
네, 아까 배고프다 그랬는데 배불러요?
네.
오늘 우리 갔던 녹차밭이나 금오산 너무 좋았잖아요.
네.
다음에 또?
또?
<laughs> 그럼 네, 우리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미로 짠! 할까요?
무엇을 위해?
그러면 각자 올해 이루고 싶은 어떤 소원이나 목표 같은 거를 말하면 어떨까요?
네. 좋아요. 이거 너무 이쪽 감동 그런 거 나 가는 거 싫은데?
아!
왜요?
아, 나 지금 불꽃 카리스마 미소 될 것 같아.
바람이 <laughs> 아, 바람이 이리로 부네. 원래 올해 할아버지가 90이시거든요. 건강하게, 할아버지 건강이 그냥 저한테는 최우선. 두 번째는 하이에어 잘 되고. 하이에어가 잘 되는 길이 제가 잘 되는 길이니까요. 그 두 가지. 사무장님은요?
저는 우선
그럼 갑자기 가족한테 영상 편지? <laughs>
안녕. 내가 제일 안 될 것 같아.
컷!
엄마, 아빠 안녕. 나 애경이야. 이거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엄마 아빠가 나한테 네가 제일 최고라고 해줘서 너무 힘이 나고 또 내가 투정 부릴 때마다 내 편 들어주면서 이렇게 힘내라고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가족, 엄마, 아빠, 그리고 아, 이름 말했네? <laughs> 동생, 그리고 나까지 우리 네 가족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안녕.
사무장님의 가족을 위해, 우리 가족을 위해, 그리고 서로를 위해.
좋아요. 현정 씨의 가족을 위해,
사무장님의 가족을 위해, 그리고 서로를 위해.
위해.
짠!
짠!
<laughs> 왜 마지막엔 짠?
CF 보고 계신다면 <laughs> 연락주세요. 저희는 이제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모두 잘 자고 내일 봐요. 안녕!
너무 편하다.
생각보다 편한데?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디예요?
또 이렇게 딱 차를 딱 봤는데 또 여기 또 올려져 있더라고요.
아이고, 오늘은 또 안 찾아도 되네요.
네, 바로 있습니다.
로디에서의 하룻밤은 편안하셨나요? 자, 이제 꽃단장을 하시고 무지개를 보러 출발해볼까요?
어머,
여기 사천 무지개 해안도로가 있다네요. 한번, 그니까요.
무지개를 볼 수 있다고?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봅시다.
네, 그러면 첫 번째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짖지 마, 짖지 마. 갈게.
우와!
학교 너무 예쁘다.
여기 있다! 제주도 같아요, 진짜.
진짜 예쁘다.
이따 우리 여기서 서서 사진 찍어줘.
응.
'Cause once we hit the final page, we forget about yesterdays. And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아름다운 무지개 하이에어 만큼 알록달록하지 않나요? 이제 남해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곳으로 출발해볼까요?
헐, 케이블카 타요.
우리 케이블카 타러 가네요?
<laughs> 완전 좋아.
케이블카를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I lost my best friend to 23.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 I saw no shadow. I looked around, searched every building and home that I found. I saw no shadow, but felt a glow. The warmth inside me, it kept me afloat. I felt like heaven had found my bones and gave me comfort when I feel
짠! 저희 이렇게 표를 발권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 타러 가볼 거예요. 네, 어떻게 가는 거냐면,
지금 케이블카는 위에 있겠죠.
네, 이쪽으로 이렇게 가라고 돼 있네요. 여기 저기 기다리시는 분 저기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타는 거라 <laughs> 너무 오랜만에 타는 거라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설레가지고 지금.
좀 설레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티켓을 한 번 더 검표하니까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네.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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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러 왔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한번 타볼게요. 타러 왔습니다.
우와, 움직여.
저희 진짜 타러 왔는데, 어머, 의자가 조금 <laughs> 무서워서. 유리 있는 거 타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진짜 타러 왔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 뒤로 이제 출발할 거예요. 이게 보이는데 잘 안 보이네.
네.
역광이라서
근데 케이블카가 생각보다 넓네요. 응.
넓고 탁 트인 유리가 있어서 <laughs> 아니요.
혹시 무서우신가요? 아, 제가 될까요?
아이고, 저 조금 무서웠는데 <laughs> 탁 트여서 굉장히 좋고 view도 잘 보이고 해서 너무 좋네요. 여기 보세요. 사실 무서워서 뒤를 안 보는 거 아니죠?
저기 울산이랑 비슷하다.
뭐야? 어디요?
저기 하얀색, 빨간색. 일단 내려보자.
등대 있는 여기 막 바다가 너무 잘 보이고.
응. 우와, 여기 부딪힐 것 같아.
우와. 뭔가 여기서는 좀 빠르다. 그지 않아요?
소리도 들려.
여기선 좀 빠른 느낌이고. 마지막이야? 오늘은 제가 어제부터 우리 어디 갔냐면 어제 저희가 하동에 있는 <laughs> 도심다원,
맞아요. 네.
도심다원이랑 녹차밭이랑 그리고 금오산에도 가서 구경을 했었고, 또 캠핑도 하고 차박도 하고, 오늘은 저희가 아침부터 일찍 준비를 해서 어디 갔다 왔죠?
해안도로 갔다 왔죠.
맞아요.
무지개 해안도로.
무지개 해안도로에서 저희 또 인생샷 하나를 또 남기고 지금 여기 사천 케이블카를 타러 왔는데 너무 재밌고 아쉬워요. 지금 빨리 1박 2일이 흘러가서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마지막 목적지인 케이블카를 타봤고 각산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각산 전망대를 마지막으로 1박 2일 동안 사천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는 현실로 <laughs> 돌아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다음에는 4인용을 타러 다시 오겠습니다.
네. 4인용이요?
약속해요.
저희는 이만 이제 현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안녕.
안녕.
야호! <laughs>